오늘도 다시 일어나 주의 나라를 위해 힘쓰기 원하셔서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한부 인생인 우리의 생명을 은혜로 하루 더 연장하여 주시고 이 은혜의 삶을 누리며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은혜의 통로, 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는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일은 힘으로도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신으로만 가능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도 내 생각이, 내 뜻이, 내 감정이 나의 주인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삶의 전 영역의 왕이 되어 주셔서 온전히 나를 다스려 주심으로 오늘도 내게 맡기신 가정생활, 일터생활, 주의 교회의 섬김 가운데 주를 대신하여 일하는 사역자로 서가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 가족들에게 사역자로서 필요한 건강의 축복도 더하여 주시고, 물질의 축복도 더하여 주시고, 만남의 축복도 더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주님께서 그 힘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의 축복을 시간 시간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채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하기 원하여 기도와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예수님처럼 이 말씀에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잠자는 우리의 마음이 깨어나 이 말씀이 육신이 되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스가랴 1장 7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끝에서 세 번째 성경이죠. 스가랴 1장 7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스가랴 1장 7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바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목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여호와가 다시 점점점, 여호와가 다시 점점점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계시로 말씀하시며 다시 돌아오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말씀하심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스가랴 1장 7절부터 처음 계시가 나타난 지 3개월 후에 선지자에게 다시 환상으로, 6가지 환상으로 역사하십니다. 그것을 6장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환상입니다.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붉은 말, 자줏빛 말, 백마를 탄 사람들이 화석류 나무, 은매화 나무입니다. 그 나무 사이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입니까? 16년 동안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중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포로 귀환 후에 성전을 건축하다가 이 귀환파와 그 땅에 남아있던 파들 사이의 갈등, 그리고 이 페르시아 지지파와 반대파의 갈등, 그리고 우상 숭배와 이방 혼인으로 인해서 지금 유다 땅은 극도로 혼란 가운데 있고, 그렇게 갈등이 있으니까 여러분, 교회가 싸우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 더러운 꼴 안 볼란다 하고 떠나잖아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성전 건축을 하다가 그렇게 싸워대니까 다 그냥 자기 살 길을 찾아서 우선순위가 바뀌어 있는, 자기 삶이 우선순위가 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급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말로만 안 되니까 환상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마치 베드로에게 이방 구원을 위해 환상을 보여주셨듯이, 마치 바울에게 환상을 통해서 유럽 땅으로 건너가라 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스가랴가 묻습니다. 이게 무슨 환상입니까? 라고 말이죠. 그때 한 천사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하나님이 온 땅을 살피시기 위해 그의 사자들을 보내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열국이 어떠하던가요? 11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러분, 이 말은 스가랴 선지자에게 참으로 화가 나는 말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 이 땅은 지금 이토록 어려움과 혼란 속에서 16년 동안이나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다른 열국은 이 유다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했던 이 이방 땅들은 평안하더라는 겁니다. 천사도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천사가 반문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러분, 이 분노와 이 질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내가 이 육신의 연약 가운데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 가정이 이렇게 경제적 어려움 속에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가 이 관계의 어려움 속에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 언제 내 자식은 돌아오고 내 남편은 주께 돌아오겠습니까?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하는 그 질문을 스가랴의 마음을 대신하여 천사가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때 이 스가랴서의 이 하나님의 이 마음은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위로하시면서 14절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내가 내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을 향하여 징계의 몽둥이를 들어서 그 이방을 징계의 몽둥이로 사용해서 그들을 조금 노했는데 그들은 힘을 다해서 내 백성을 괴롭혔다. 그러기에 내가 그들을 보복할 날이 있을 것이다 라고 위로하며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징계가 없는 자는 사생자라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 다른 말로 깊이의 축복이 없다면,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하나님이 다 들어주셨다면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지 않을 겁니다. 세상 깊숙이 들어가서 그 세상의 헛됨 가운데 살고 있었겠죠. 이스라엘이 그러하여 하나님이 이방을 들어 이스라엘을 치셔서 질투하실 만큼 사랑하셔서 그 이스라엘을 돌이키게 하시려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 16장 16절 17절 말씀을 그 질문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으로 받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 내 상황을 아시긴 아십니까? 하나님, 내 이 형편 속에서 왜 가만히 계십니까? 거기에 대한 응답입니다. 여호와가, 하나님이 나서시겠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호와가, 내가, 내 집이, 나의 성읍들이 여호와가 계속 주께서 하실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다시, 다시를 반복하고 계십니다. 무엇을 이루려고요? 1차적으로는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와 그 전을 건축하고 먹줄, 측량줄을 다시 세우리라. 너희가 너희 살 길 찾아서 갈등이 싫어서 너희 먹고 사는 문제에 우선순위를 두고 주의 교회를, 성전을 외면하고 있을 땐 내가 이 전을 다시 건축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다시 넘치도록 풍부해질 것이고 다시 내가 너희를 위로하고 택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왜 화석류나무, 은매화나무 사이에 이 여호와의 종들이 서 있습니까? 이 화석류나무, 은매화나무는 유다 사람들이 꿈에 나타나면 좋은 꿈이다. 마치 우리가 돼지 꿈 꾸면 좋은 꿈 꿨다라고 돈 주고 사고 이러는 것처럼 말이죠. 생명력이 강한 이 나무를 통해 영원 불멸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여호와의 영원한 약속이라는 거죠. 그런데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대로 주께 돌아왔습니까? 아니죠. 저와 여러분이 주께 돌아온 때가 내가 뭔가 선해서 돌아왔습니까? 아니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그때에 성전 되신 예수님이 영원히 단 한 번의 제사로 모든 제사를 완성하실 어린 양 예수께서 그 자신의 육체가 찢겨지심으로, 그 자신의 성전된 자신의 육체가 무너지심으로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은혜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주를 저주할 자라, 자기 죄 때문에 죽은 자라 아니라 실패할 수밖에 없고 주께 돌아올 수 없는 나 같은 죄인을 위해 대신 성전되어 주시고 대신 온전한 단 한 번의 완전한 제사가 되어 주신 예수를 나를 위해 죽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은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넘어져 있어도 쓰러져 있어도 내 죄악 가운데 절망하고 있어도 건강이 좋지 않아도 관계의 어려움 속에 있어도 경제적 어려움 속에 있어도 우리는 그 주를 믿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 가운데 시작하신 그 구원을 온전히 완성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필요하다면 건강도 주실 겁니다. 필요하다면 물질도 주실 겁니다. 필요하다면 다시 한번 관계도 회복하실 것이고 우리에게 명예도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약속의 말씀처럼 이런 유다 백성이라도 다시 불쌍히 여겨 풍부케 해 주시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 우리가 가진 풍요의 축복이 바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풍부의 축복을, 그 풍요의 축복을 내 배만 불리며 나만, 나의 능력과 나의 잘남만 증명하는 것으로 결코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게 이 역사를 이루신 그리스도 예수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게 주신 그 축복을 아름답게 쓰라고, 마치 이 유대 백성들이 복의 통로되라고, 복음의 통로되라고 먼저 택한 유대 백성들이 자기만 택한 자라고, 자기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방인들을 외면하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으셔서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을 흩으셔서 온 이방 사방으로 복음을 전하게 했던 것처럼 우리의 깊이의 축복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아. 아, 내게 건강 주셨을 때 이 건강 나만 위하라는 거 아니구나. 내게 물질 주셨을 때 이 물질 내 배만 불리라고 하는 거 아니구나. 내게 은사 주시고 내게 직분 주시고 내게 사명 주시고 내게 다른 사람이 없는 그 능력 주셨을 때 이건 나만 위한 것이 아니구나. 그 깊이의 축복을 통해 깨달아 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므로 이 유다 백성들은 실패한 그것을 성령의 능력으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하나님의 거룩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을 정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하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오늘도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너희 가정으로 너희 일터로 주의 교회로 갈고 물으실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변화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고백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가정사역, 일터사역, 주의 교회 사역을 주를 대신하여 잘 감당함으로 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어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속한 그곳에서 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주의 성령님, 오늘도 내 안에 충만히 역사하셔서 나를 통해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복음의 통로 되기 원하여 우리 우장로님 이번 주 목요일에 다시 중국으로 들어갑니다. 흩어진 양떼들을 돌아보러 갑니다. 주님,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그 사역들 감당하게 하시고 다시금 주의 교회가 세워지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김재혁 강도사님 그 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 되기 원하여 목사로 안수받게 됩니다. 하나님, 목사로서 더욱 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어지며 귀한 말씀의 사역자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전남 동부교회 박광희 목사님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로 정착한 성도들이 신앙생활과 전도의 기쁨을 누리도록, 두 번째, 관계 맺기의 역할을 잘 감당하던 작은 도서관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목회자와 성도 사이에 가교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좋은 동역자가 세워지도록, 정착한 성도들이 잘 자라도록 작은 도서관 활성화, 그리고 목사님과 성도들 사이에 가교 역할을 하는 동역자가 잘 세워지도록 전남 동부교회 박광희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